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아멘. 그날 그곳 십자가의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그때 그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사람이 바로 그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였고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야곱도 그랬습니다. 야곱은 얍복강 나루터에서 죽음의 공포에 떨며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그는 가족을 잃을까봐 걱정했고 재산을 잃을까봐 노심초사했습니다. 그때 누군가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죽을 힘을 다해 싸웠습니다. 그러다 동이 트고 나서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원수인 줄 알고 싸웠는데 하나님이었습니다. 바울도 그랬습니다. 그는 스데반을 돌로 때려 죽이는 일에 적극 찬성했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을 한참 지나 다메섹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의 도를 따르는 자들을 때리고 가두고 죽이는 일에 힘썼습니다. 그런데 그 다메섹으로 가는 길 위에서 한 음성을 들었습니다. 왜 나를 핍박하느냐? 나는 네가 죽이려고 하는 예수다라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을 위한 일인 줄 알고 열정을 다했는데, 그래서 죽이도록 미워했는데 그가 예수님이셨고 하나님의 아들이었던 것입니다. 용서는 그러한 것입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꾸짖으며 그가 무엇을 잘못하였는지를 깨닫게 해주는 것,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알지 못하든 알지 못하는 척을 하든지 간에 어떤 일을 했는지를 똑똑히 보여주는 일입니다. 용서는 그렇게 진실 위에서만 성립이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행한 것을 돌아보면 그래서 오직 죄뿐이었습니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서야 깨닫습니다. 내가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음을 깨닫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웃을 내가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런데 모르는 척하였고 외면하였습니다. 때로는 아니기를 바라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깨닫습니다. 주님께 한 것이 사람에게 한 것이고 사람에게 한 것이 곧 주님께 한 것임을 깨닫습니다. 그래서요, 용서가 나를 진정으로 새롭게 시작하게 하는 힘이라는 사실을 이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이는 다른 누구도 아닌 나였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제 주님께서 가셨던 그 길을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나보다는 남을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때로는 손해보며 사는 길도 살아낼 수 있도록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